예, 오늘은 파리의 문화예술 기행에 대해서 어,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파리는 그, 어, 우리나라의 서울에 비교하면은 크기가 육분의 일 정도 크기밖에 안 되죠. 하지만 유럽에서는 가장 큰 도시 중에 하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파리의 그 교통망은 어, 버스, 그리고 지하철, 그리고 트램이 있습니다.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즐겨 이용하는 것은 지하철, 메트로죠. 파리 메트로. 그래서 저는 이번에 그 파리의 그 많은 문화적인 그 여러 가지 그 환경이라든가 또는 예술적인 부분들, 이런 것들을 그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아, 그것을 그냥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 파리 메트로를 타고 가면서 각 역에서 느껴지는 이야기들, 그리고 거기서 상상할 수 있는 작가들 또는 화가들, 뭐 이런 예술가들을 그 몽타주해서 일종의 그 어, 그리스에서 보면은 그 소요 철학이라고 있죠. 걸으면서 이야기하는 어, 그러한 그 방식. 영화에서 보면은 그 로드무비라고 있지 않습니까? 그 로드무비와 비슷하게 지하철을 타고 가면서 이루어지는 이야기들을 재밌게 풀어내려고 합니다. 제가 그 파리에 살면서 느꼈던 일들, 봤던 것들, 그런 것들을 곁들여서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리 지하철이죠. 파리의 지하철은 총 열네 개의 노선이 되어 있습니다. 음, 지선이 두 개가 있으니까 어, 어떻게 보면 열여섯 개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그 중에서도 파리 지하철 중에서 그 동쪽과 서쪽을 관통하는 파리 일 호선이 제일 오래된 것이죠. 파리 메트로의 그 표식입니다. 자, 메트로 일 호선은 총 스물다섯 개의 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파리 동쪽에서 서쪽까지를 잇는 그런 그 지하철인데요. 음, 처음 출발은 여기 있는 뱅센느 성에 있는 그 역에서 출발하게 됩니다. 이 뱅센느 역에서 출발한 것이 바스티유역, 그 프랑스 혁명을 상징하는 바스티유역이죠. 그리고 어, 생폴역, 생폴역은 음, 피카소 미술관이 있는 어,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. 다음에 에, 가장 복잡한 교외선이 집중되어 있는 이 레알역, 그리고 어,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루브르역에서 종점이 라데팡스역이 되겠습니다. 최근에는 라데팡스역에서 서쪽으로 더 확장되는 그러한 그 어, 선들을 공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것이 바로 그 파리 메트로 지도인데요. 어, 문화예술의 에, 작가들, 예술가들과 어, 파리 지도를 어, 같이 몽타주 해가지고 어, 그려봤습니다. 자, 메트로 일 호선인 뱅센역에서 출발해가지고 나쇼용, 나쇼역을 출발해서 다시 생폴, 피카소의 얼굴이 보이죠. 음. 피카소 얼굴 전에 이 얼굴은 어, 세잔느네요. 세잔느의 얼굴이고, 바로 그 이 모습은 음, 세르게이 에이젠슈타인의 영화에 등장하는 전함 포템킨, 거기서 등장하는 계단에서 그 절규하는 그 여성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쭉 가면은 여기에 제임스 조이스의 그 걷는 모습, 어, 평상시 그 더블린에서 거, 걸어가는 다니는 그 모습이 어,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루브르역, 음, 루브르 미술관이 있는 루브르역을 지나서 샹젤리제 거리를 지나면 이제 개선문이 있고, 그리고 라데팡스역까지 가게 됩니다. 에, 이것을 일 호선의 이, 이러한 상황을 저는 이제 권력이라는 그 테마로 어, 주, 어, 주제를 잡아가지고 어, 이야기를 풀어나가려고 합니다. 일 호선은 권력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이고요. 이 호선은 그 포스트 모더니즘에서의 남성과 여성에 대한 문제, 이러한 성에 대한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메트로 사 호선에서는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부분, 특히 르네상스 시대의 그 휴머니즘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그 떠올리도록 하는데, 그 인간의 본질적인 humanity에 대한 이야기, 휴머니즘에 대한 이야기를 바탕으로 해서 어, 많은 예술가와 그리고 문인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후 다시 메트로 칠 호선에서는 그 서양 문화와 동양 문화 그 사이에 그 서로 다른 문화의 충돌, 이러한 것이 포스트 모더니즘에서는 아주 중요한 요소로서 작용하기 때문에 제가 그것으로서 어, 주제를 삼았습니다. 예, 파리 메트로 일 호선 뱅센느 성역에서 출발하는 어, 지하철입니다. 지하철을 타고 가며 만나는 역마다 어, 현대 사회에서 중요한 그 예술가와 문인들, 어, 그런 작가들을 어, 몽타지해서 어, 만나보는 그런 시간이 되, 되겠습니다.
샤토 드 뱅센느 일 호선 역이죠. 라데팡스가 종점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군요. 자, 샤토 드 뱅센느에서부터 출발해가지고 나시옹, 갸흐들리옹, 바스티유, 어, 시청역, 생폴, 음, 그래가지고 쭉 샹젤리제에서부터 쭉 해가지고 포르트 마이오를 지나서 라데팡스까지 가는 총 이십오 개의 역으로 되어 있는 것이 일 호선입니다. 얼마나 잘하는지 제가 한 번은 물어본 적이 있어요. 아니, 할머니 어떻게 이렇게 그 색 조화를 잘 맞춘 이렇게 옷을 잘 코디해서 입으세요? 그랬더니 아, 그건 뭐 별거 아니지. 우린 책이 있어. 매뉴얼이 있어. 이 색에는 이런 색을 오, 어, 그 맞춰서 입는다는 그 매뉴얼이 있다니까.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아, 이게 그, 어, 왜 이렇게 이 사람들이 그 세련되게 옷을 입는가 했더니 그 coordination에 대한 그 패션 그 매뉴얼이 있답니다. 이 할머니들이 그, 어, 미술관을 자주 가요. 그러면서 그 미술관에서 그, 어, 들어가게 되면은 입구에 그 총 그 약력이 있어요. 그 사람이 어떤 사람에 대해서는 그 이야기가 쭉 써 있는데 그걸 그렇게 유심히 보죠. 그러면서 그것을 바탕으로 해가지고, 어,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는데 이제 그게 어, 이야기거리가 되는 거예요. 제가 한번 그 제 위층에 사는 그 할머니 한 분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밖으로 나가다가 걸렸어. <laughs> 할머니한테 걸린 거예요. 급하게 나가다가 할머니가 어디 가냐고 그래가지고 이제 학교 간다. 그랬더니 전공이 뭐냐? 미술이다. 그랬더니 너 잘 만났다. <laughs> 그러면서 그냥 너 지금 인상주의 미술 전시하고 있는데 가서 봐, 보, 봤느냐? 뭐, 뭐 그때부터 시작해서 인상주의의 역사, 뭐 기원, 뭐 그냥 모네와 마네에 대한 이야기를 그냥 줄줄이 얘기하는데 이건 뭐 선생님 뺨치는 정도의 그 어떤 미술사의 지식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할머니뿐만이 아니에요. 파리에 살고 있는 할머니들이 전반적으로 이 그 미술관을 매일같이 가서 계시기 때문에 그 미술사에 대한 그 지식이 상당히 많습니다. 아주 재밌는 일이죠. 자, 이것은 그 파리 메트로 건설 계획도 이미지입니다. 마치 거대한 배로관이 파리 시내를 관통하는 모습이다. 파리시의 그 지하철의 역과 역 사이를 산책하면서 만남과 이별, 방황과 배회하는 보헤미안이 되고 있다. 네.
어, 사실 이 이야기를 처음 구상하게 된 것은 제가 이제 파리 십오 구에 살면서 포르트 베르사유역의 그 근처에서 살았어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처음 구상하게 된 것이죠. 파리는 그 총 이십 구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달팽이 모양의 그 형태에서 이것이 그 일 구가 이제 루브르 미술관이고, 오른쪽으로 돌아서 이 구, 삼 구 해가지고 총 이십 구가 돼 있죠. 뱅센 성 같은 경우는 십이 구가 될 겁니다. 자, 이거는 이제 그, 어, 미국의 그 팝아트의 대표적인 그 조각가죠. 어, 두웨인 핸슨이라는 그 여행객의 모습입니다. 파리에는 이런 그 관광객들이 되게 많이 오죠. 예. 저 뒤에 그 뱅센 성이 보이네요. 그 뱅센역 광장의 인물을 통해서 그 이 모더니즘 초기 활력이 넘치는 삶의 현장을 발견할 수 있다. 예, 그렇습니다. 예, 천구백십삼 년도의 그 뱅센역 사진인데, 어, 여기 그 오늘날 택시나 버스를 대신하고 있는 이 말마차들의 모습이 보이죠. 그리고 중전모를 쓴 그, 어, 아저씨들이 여기 걸어가네요. 바삐 걸어가는 모습입니다. 이 타일로, 타일의 이 보도블록이 그 당시에도 여기 이렇게 깔려 있었네요. 이 보도블록 공사하는 걸 봤는데 이게 높이가 엄청나게 높더라고요. 그런 그, 어, 것을 여기 하나하나 이렇게 촘촘히 박던데, 그러니까 뭐 상당히 단단하죠. 뭐 백 년 이상 지났는데도, 어, 아주 튼튼한 그 보도블록이 되겠습니다. 자, 이게 이제 뱅센성이죠. 뱅센성은 그 원래 이제 십이 세기에 건축됐고, 그 필립 육 세가 처음 이제 지어가지고 샤를 오 세 때 이제 완성한 거라고 합니다. 이 앞에 보면은 그 해자라고 성 주변에 그 적이 침입할 수 없게끔 여기 그 또랑이 큰 또랑 같은 거에 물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군인들이 공격을 하려면 바로 이 문을 통과하지 못하면은 여기는 물이 있기 때문에 성 전체로는 물이 있기 때문에 공격을 할 수가 없고 들어갈 수가 없게 되어 있는 거죠. 자, 파리 메트로를 타고 가면서 십구 세기에서 이십일 세기까지의 어떤 휴머니즘의 변천 과정을 그 문학과 예술의 시선을 따라서 하나씩 둘씩 이야기하고 스케치하고 하는 이제 메트로 여행을 시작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이미지가 되겠습니다. 자, 이것은 이제 노틀담 성당을 배경으로 그 현대인의 우울한 모습 그리고 불확실한 그런 그 시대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그림이죠.
아, 이 당시 그, 어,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발터 베냐민은 천구백이십칠 년도에 그 아케이드 프로젝트라는 음, 글을 통해서 그 천구백삼십 년대 십구 세기 자본주의 보들레르의 시, 보들레르의 시를 통해서 어, 그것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보들레르 시의 어떤 그 알레고리를 어, 통해서 어, 천구백삼십 년대의 그 파리의 그 상황이라든가 그 모습을 어, 표현한 글입니다. 이 글이 나중에 그 아감벤이라는 학자가 파리 국립도서관에서 그 발견한 거죠. 발터 베냐민은 이 차 대전 때 그 독일군을 피해서 어, 프랑스에서 계속 연구를 하다가 어, 바로 그 전쟁이 끝나기 직전에 체포 직전에 자살을 했죠. 안타깝게도. 예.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계속 썼던 그 자료라든가 이런 글들을 어, 학자들이 찾으려고 했는데 찾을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 아감벤이라는 이 학자가 그 파리의 국립도서관에서 계속 연구를 하다가 바로 이 자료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묶어가지고 만든 것이 바로 아케이드 프로젝트라는 그 책이 되는 것이죠. 여기에 보면은 그 프랑스 파리의 그 도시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, 그 도시를 다 산책하고 있는 그 현대인의 모습들, 그 외로움, 아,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그 발터 베냐민이 얘기하는 이 도시의 그 거리를 산보하는 그 현대인들의 모습이라든가, 그리고 이 백화점, 이 당시 이제 십구 세기 초에 그 백화점이라는 게 처음 등장하게 되는데, 음, 프랑스에서 그 봉마르쉐 백화점이라고 있는데요. 이것이 그 세계 최초의 백화점이에요. 그러면서 이제, 어, 소외된 현대인들이 백화점을 통해서 구경을 하고, 음, 아이쇼핑을 하고, 그리고 또 골목을, 파리 시내 골목을 들어가서 여기저기 구경하면서 산책하고 해서 이것을 크게, 에, 거리의 산보자, 그리고 보헤미안, 그리고 근대를 이야기하고 있는 modernity, 이렇게 세 개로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파리의 어떤 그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마치 그, 어, 미로 속처럼 돼 있어가지고, 어, 마치 그 추리소설에서 보면은 어떤 그 탐정들이 그 범인을 잡기 위해서 프로파일러들을 통해 가지고 그 사람, 그 사람들이 연구하는 이야기, 뭐 얼굴에 대한 유형학, 몽따주 이런 걸 연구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? 예, 그렇게 이제 나중에 소설 쓰는 사람도 있는데, 음, 그 사람이 바로 유명한 그 움베르토 에코라고 있죠. 그 장미의 이름이라는 그 중세를 배경으로 한 그 소설이죠. 이것도 처음부터 끝까지 추리소설의 맥락을 따라서 쭉 추구해 나가는 그런 그 형식을 갖고 있습니다. 음, 어떤 학자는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예, 모더니즘은 어, 추리소설이 모더니즘의 아이다. Enfant de modernisme. 음, 추리소설은 근대의 아이라고 얘기했어요. 그만큼 추리소설이 가지고 있는 그 시스템, 맥락, 구조가 가지고 있는 것이 매우 근대적이라는 것이죠. 프랑스에 처음 갔을 때 티비에서 무엇을 상영했냐면 그 형사 콜롬보라는 것을 했는데, 그 당시 우리나라에서는 그것을 옛날에 상영하고 끝난 거예요. 그런데 프랑스에서는 그걸 상영하고 있더라고요. 그렇게, 그렇게 사람들이 좋아해. 그 조그만 사람이 아주 그, 어, 말도 떠듬떠듬 하면서 결국은 그 갑과 을의 위치에서 갑의 역할을 하고 있는 권력자의 그 범죄를 나중에 이제 밝혀내는 그 통쾌함을 주는 그런 그 드라마인데, 그 프랑스에서는 그게 그렇게 인기가 있어요. 그런 스타일이 매우 좋아하는 것 같아요, 그 사람들이. 음. 에, 이어서 이제 저희는 그 도시를 산책하다라는 그 파트로 해서 프랑스의 그 대표적인 예술가인 소피칼이 바라보는 그 세계, 관음증의 세계죠. 어, 엿보는, 오늘날 그 티비나 미디어를 통해서 엿보기 문화, 아, 이런 것들이 활성화되고 있는데, 그것이 도대체 어디서부터 출발하고 왜 그런 문제들이 생기고 어떻게 작품으로서 그것을 보여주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그, 음, 아네스 바르다라는 영화 감독의 이야기를 그 들려주겠습니다. 이 아네스 바르다는 그, 어, 베네치아 비, 베네치아 그 영화제에서, 어, 베니스 영화제에서, 음, 최고상을 탄 그 역량 있는 감독이죠. 음. 누보 그, 그 누벨바그죠. <laughs> 누벨, 누벨바그. 어. 누벨바그의 아주 대표적인 영화 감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아네스 바르다가 만든 영화 중에서 이삭 줍는 사람들과 나라는 그 영화를 통해서 바라보는 프랑스의 그 사회적인 시선이라든가 그런 이야기를 풀어나가겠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이삭 줍는 사람들이 혹시 밀레의 이삭 줍는 사람들인가 라고 생각하는데, 역시 거기서 그 영감을 받아서 이야기하는 것인데요. 이삭 줍는 사람들이라는 것이 이제 좋게 얘기하자면 어떤 것이냐면 이제 그 마트, 대형 마트 같은 데서 나오는 그 음식물들 쓰레기 이런 데서 쓰레기통에서 그 포장이 뜯기지 않은 유통기간이 지난 거라든가 이런 음식들을 주워가는 사람들의 모습들을 어, 보여주는 것이죠. 근데 의외로 사실은 그 마트에서 그 이삭 줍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
뭐 인-, 어, 엘리트들도 상당히 많습니다. 대학 다니는 뭐 학생도 있을 것이고, 또 연금 생활자들이 또 많이 있고, 어, 물론 노숙자들도 있고, 예, 이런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, 어, 이야기를, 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구백 년대의 파리 풍경 모습입니다. 네온사인이 화려한 곳에 있는 여성의 모습이네요. 카페 같은 분위기입니다. 전차길이 보입니다. 기차의 그 석탄이 쌓여 있는 곳 옆에 소년이 책을 들고 서 있네요. 룩셈부르크 공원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이 지역이 제가 많이 가본 곳이라서. 뽕래프네요.